이제 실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가로 할 수 있는 실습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자세 하나하나에 대한 실습도 해야 되고요. 호흡법 하나하나에 대한 실습도 하고 또 명상법에 대한 실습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실습한 것들을 건강증진 수련 프로그램으로 묶어서 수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계와 건계 수련. 이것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건계는 열심히 해야 되는 행동이라고 그랬죠. 이것을 통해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생활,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이 기본이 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본, 기본이 되어가지고 생활요가가 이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여기에서 총 한 시간 반 그 수련 시간으로 나눠 봤고요. 제일 먼저 맞춤형 아사나로 트리도사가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이러한 체위법 십오 분. 그 다음에 이제 본 궤도에 들어가서 이제 체위법을 수련하는데 다이나믹 비냐사 수련법으로 갈 수도 있고 다라닉 체위법으로 갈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것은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해주면 되는데 이것은 삼십 분 정도. 그리고 호흡법, 복식호흡, 요가호흡, 정례호흡, 풀무호흡을 한 삼십오 분 정도 합니다. 그리고 명상 수십간 또는 만트라나 chanting을 해주는데 이것은 한 오 분 정도. 그리고 도인법이라고 해서 마사지, 경락 흐름에 맞춰서 기혈순환이 잘 되도록 해주는 마무리 동작이 되겠습니다. 오 분 정도 마사지 해주고 본인 스스로 자가 마사지입니다. 그리고 아건강 상태에는 예, 호흡부터 나디아야마, 즉 한열을 조절해주는, 그리고 이제 체위법도 마찬가지로 한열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이러한 체위법을 사용하면서 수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건강증진 프로그램의 사례를 들어보면 태양예배 자세, 이것은 비냐사에 속합니다. 그리고 등펴기, 뱀체위, 활체위, 메뚜기, 쟁기 등등 해서 열여덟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돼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소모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 실습 시간에는 이러한 열여덟 가지 도인법에 대한 것을 한 번씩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타요가 수련은 금계와 건계, 즉 평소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규칙적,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고요. 요거 아사나는 이제 비냐사나 또는 다라닉 명상아사나하고, 그 다음에 호흡법은 요가 호흡 또는 요기호흡이라고도 해요. 정례호흡, 풀무호흡, 교호흡을 한 삼십오 분, 수-, 명상 오 분, 도인법 오 분, 이렇게 해서 한 시간 반 정도 하타요가 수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가와 건강증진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즉 건강증진에서 요가의 역할에 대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가의 인간관이라든가 요가와 요가의 건강증진 과정, 요가와 행복, 그리고 요가의 심신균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요가의 기초에 대해서 어원, 정의, 요가 생리학, 요가 수련 팔 단계, 요가의 종류, 요가 수련을 위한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가 수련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서 체위법, 호흡법, 하타요가 수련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참고문헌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실습 하나하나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태양예배 자세는 열두 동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두 동작을 이어서 한 번 하면 이게 한 번 하고 그리고 다시 한 번 열두 동작을 하면서 발을 뒤로 빼는 거를 바꿔주면서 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스물네 동작이 태양예배 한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태양예배에 대한 것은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등펴기 체위는 자리에 앉아서 양손으로 무릎을 잡, 저 발뒤꿈치 엄지발가락을 잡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동작입니다. 기운이 아래로 처지는 걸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고요. 복부, 즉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뱀체위는 양손을 바닥을 짚고 상체 들어 올리는 겁니다. 엎드려서. 이것은 허리 아프신 분들도 좋은데, 예, 요추가 과전만이신 분들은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요추가 일자 허리인 분들한테는 좋습니다. 활체위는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 좋고, 엎드려서 양손으로 양 발목을 잡고 상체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메뚜기 체위는 이마를 바닥에 대고 양손을 몸통 옆에 나란히 놓고 두 다리를 무릎을 펴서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장기 체위는 누워서 다리를 들어서 머리 뒤로 넘겨가지고 넘긴 발이 바닥에 닿게끔 해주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쟁기 체위죠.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물고기 체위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깨를 들어서 이제 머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깨로 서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 올리는 게 어깨로 서기. 물구나무 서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동작. 그리고 사자체위는 이렇게 앉아서 이제 혀를 내밀고 이제 그 강한 날숨을 해주는 겁니다. 비틀기 체위는 앉아서 비트는 방법도 있고 서서 비트는 방법도 있고, 송장 체위는 사바사나라고 해서 이제 누워서 팔과 다리를 편안하게 이완하고 휴식을 취하는 자세입니다. 복식호흡은 숨 마실 때 배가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 배가 나가는 동작이고요. 호흡이고요. 그래서 횡격막 호흡입니다. 그래서 폐활량을 늘려주고 마음을 고요하게 안정되게 해줄 수 있는 호흡이 되겠습니다. 정뇌 호흡은 내쉬는 숨을 강하고 빠르게 일 초에 한 번 내지 두 번 해서 예, 몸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서 몸을 정화시키는 호흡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풀무호흡은 풀무질하듯이 배를 일 분에 일 초에 한두 번씩 앞뒤로 빠르게 예, 움직여서 하는 그 호흡법이 되겠고요. 강한 그리고 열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호흡이 되겠습니다. 교호흡은 왼쪽 코와 오른쪽 코, 즉 이다와 핑갈라 나디가 교대로 예, 이렇게 호흡을 해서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호흡이 되고요. 수식간 명상은 숫자를 날숨을 의식을 집중하고 숫자를 하나서부터 열까지 붙여나가는 겁니다. 열까지 세면 다시 하나부터 다시 반복해서 숫자를 헤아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인법은 이제 그 이런 수련을 마치고 기혈순환이 원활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예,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쓰다듬어 내려가는, 그리고 이제 문질러 주기도 하고 하는 그러한 이제 방법이 되겠는데, 이러한 것들을 실습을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실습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은 실습 시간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